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서울 용산구 한남동 686번지 일대 한남 뉴타운 지역 내 한남 3구역 재개발 관련 내용입니다. 한남 뉴타운 사업 규모는 지하 5층부터 지상 22층 전체 195개 동입니다. 세대수는 총 5826가구 규모의 대규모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한남 3구역은 2009년 10월에 정비구역 지정이 됐습니다. 2012년 09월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2019년 03월에 사업 시행 인가를 받았습니다. 한남 3구역 재개발 조합은 6월 21일 서울 강남구 코엑스에서 열린 시공사 선정총회에서 전체 조합원 3,842명 중에 2,801명이 참석한 가운데 1,409표를 얻어 최종 시공사로 현대건설을 선정을 했습니다. 3구역 내 총 사업비는 무려 7조 원 규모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새로운 영상을 올릴 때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관련 구역은 건축 특성상 건축 공사 기간이 상당히 소요가 많이 됩니다. 조합 설립 인가 이후부터 공사 착공, 그 다음에 공사 기간, 그리고 준공시까지의 소요 기간 내에 조합 총회를 거쳐서 조합원과 시공사 간의 협의가 있으면 실제 공사 도면이나 설계 계획, 그리고 평면 계획 등이, 그리고 실제 분양할 수 있는 평형대의 평형수도 일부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설계 계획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남 뉴타운 3구역은 시공사가 현대건설로 선정이 됨에 따라서 2021년도에 분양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남 뉴타운 3구역 지역 내 인근 교육시설로는 보광초등학교, 한남초등학교, 오산중학교, 한강중학교, 오산고등학교, 서울용산국제학교 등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한남 3구역 인근 교통여건은 경의중앙선 한남역에서 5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6호선 이태원역에서 400m 거리의 더블 역세권 지역입니다. 생활 편의시설은 이태원 시장, 그리고 의료시설로서는 순천향대학병원이 100m 이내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산책로는 바로 앞에 위치한 한강공원이 있고 용산가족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국립중앙박물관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한남뉴타운 한남 3구역은 최근 시공사가 현대건설로 지정이 됨에 따라서 향후 관리처분 인가, 그리고 일반 분양, 그리고 이주 및 철거, 그리고 착공, 그리고 준공 및 입주, 조합 해산 등 재개발 진행 절차에 따라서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한남 3구역 주변 시세는 현재 강남권 재건축단지 일반 분양가가 3.3해배당 4,800만원 수준입니다. 국내 인근 최고가 아파트가 한남 더힐입니다. 한남 3구역은 1차 시공사 입찰에서 한 건설사에서 3.3해배당 일반 분양가를 7,200만원까지 보장한다고 해서 논란이 되기도 했던 구역입니다. 국내 최고가 아파트 현재 3.3해배당 평당가가 7천만원 선입니다. 한남 3구역은 일반 분양가가 전국적인 관심 재개발 지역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나가실 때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새로운 영상을 올릴 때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